이거 막 다 녹화되고 있는 거죠?
아, 이건 편집 안 해요.
편집 안 한다고요?
해, 그럼. 아니, 이렇게 밝은 분이.
Hi, my name is Jenny. Nice to meet you.
아, 우리
어, 제가 이제
엘사, 엘사라고 이제.
웃겨요? 아니, 저만 보면 이렇게 침을 이렇게 막. 네? 예.
아, 너무 웃겨. 안녕하세요. 에이수스 코리아에서 마케팅 팀에 일을 하고 있는 어,
유인나 씨 닮으셨어요.
예?
어,
유인나. 아, 잘 안 들리세요?
아, 그래요? 아, 예, 예, 예.
<laughs>
유인나라고.
유인나? 유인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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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어보셨나봐요. 우리 매니저님. 네, 각오하셔야 돼요.
에이수스 올해 삼십일 주년이잖아요.
네.
서른한 가지 질문을 준비했어요. 예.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남자친구 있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네.
어, 마지막 키스가 언제예요?
왜 여의도.
어디서? 네?
<laughs> 이거 끊어주실 거잖아요.
저희 공주 가세요.
네.
알오지 모자도 네. 웃겨요 제가?
아,
<laughs> 알오 구독자가 열 명.
열,
그 다음에 조회수가 백일.
예. 아, 네.
가능한가요? 다시 태어난다면 에이수스 코리아, 애플 코리아. 아, 그래요?
아, 근데 에이수스 코리아도 너무 좋아요.
뒷조사 확실하게 했습니다. 예, 예.
어.
오늘은 이벤트 에이수스. 왜, 왜 이렇게 얼었어요?